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그 책이요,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삶의 태도, 이 책에 보면은 그 더 나은 사람으로서의 변환이 필요한데 이걸 방해하는 인간의 감정이 있대요. 우리가 왜 더 나은 삶으로 그런 그 shift가 잘 일어나지 않는가 보니까 거기에 어떤 감정이 방해가 되느냐 하니까 몇 가지 있더라고요. 첫째, 불안. 불안이 우리의 변화를 발목을 잡는데요. 그 쭉 설명하고요. 또 그 다음에 우울. 이 우울이 우리가 더 나은 삶을 shift하는 걸 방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번아웃, 탈진해버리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자존감의 저하. 여러분, 탯줄을 끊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요, 사실 이 시대의 삶의 그 시스템이 네 가지를 양산하게 만드는 구조 아닙니까? 오늘 우리 시대는요, 아무것도 안 해도 불안해요. 쉬는데 불안해요. 자려고 누웠는데 불안해요. 아침에 일어나 하루가 시작도 안 되는데 불안으로 시작을 해요. 이 구조가 그렇잖아요. 오늘 이 시대가 우울해요. 이 스마트폰 나오고 더 우울해요. 허구한 날 들여다보는 뉴스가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잖아요. 분노를 유발하잖아요. 번아웃이에요. 그리고 이 시대가 우리를 자꾸 자존감을 꺾어버려요. 옛날에 그 뭐 스마트폰 이런 거 없을 때는요, 누가 뭐 얼마나 멋지게 잘 사는지 아무도 몰랐잖아요. 저는 가난한 동네 살았는데요, 뭐 온 세계가 다 가난하더라고. 태어나 보니까 그 동네만 그랬는데 유난히. 아, 나 뭐 온 세상이 다 이렇게 사는 줄 알았습니다. 맨날 연탄가스 마시고 뭐 그렇게 사는 줄 알았죠. 제가 사람 이름을 못 외워요. 연탄가스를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불평이 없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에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스마트폰이 자꾸 우리 자존감을 꺾어버리잖아요. 뭐 나 잘났다는 사람 막 계속 거기에 올리고, 뭐 온 세계 돌아다니며 여행했다고 맛집에도 거기 올리고, 볼수록 우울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 탯줄을 끊어야 돼요. 그런 걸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 하나님의 헤세드예요. 자격 없는 자에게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헤세드. 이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헤세드와 관련해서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구약에서 이 헤세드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낼 때 헤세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가 인간들을 향해 쓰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함. 이 헤세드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헤세드예요. 아니, 헤세드는 하나님의 성품인데 이걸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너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될 게 아니냐, 이걸 요구하시거든요.
앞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그 멘토 집사님, 그 청년이요, 저를 만났을 때 계속 이분을 그 호칭할 때 삼촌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 삼촌을 내가 만나가지고 또 그 삼촌이 내게 사복음서를 읽으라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게 내가 뭐 교정도 해줬어요. 그 멘토 집사님이 그랬다는 거지. 그러면 이 사람이 또 그 삼촌, 내 삼촌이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죠. 만약에 그 집사님이 자기가 아주 굉장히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가지고요, 이 청년을 만나가지고 다짜고짜 이제 이거 펴봐라. 너 예수 믿는 애가 그 자살하면 돼, 안 돼? 어? 자살하면 안 되지. 그런 생각하지 마. 이렇게 접근했다면은요, 어땠을까요? 이 집사님은 이 형제에게 그렇게 다가가지 않았어요. 헤세드로 다가갔어요. 아무 이유 없이 처음 본 우리 청년한테 굉장히 맛있는 밥을 사주시고 모르긴 해도 선물도 주셨을 거예요. 어쩌면 용돈도 줬을지도 몰라요. 마음을 다하여 헤세드의 사랑을 이 형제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 사랑으로 사복음서를 읽어라라고 권면하니까 그게 능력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저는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인 이 헤세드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도 베풀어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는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 한번 보십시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요셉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이렇게 제가 읽으면 이거는 아직 탯줄을 못 끄는 세상의 시각이에요. 근데 성경의 하나님의 시각은 이렇습니다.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그 다음 보세요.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러분 남의 이야기니까 지금 뭐 맹숭맹숭 보고 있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 일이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에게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백이 동에 사, 백이 호에 산단 말이죠. 이 목사 목회하는데 수고해 내가 너에게 복을 내리기 원하는데 너에게 내가 복을 내려 백삼 호가 잘 되기를 원한다. 그러면 여러분 할렐루야 그러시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뭐 장난치십니까? 하나님 <laughs> 여러분에게 내가 여러분에게 복을 어, 내가 너에게 복을 내려 네 옆집 아줌마가 잘 되게 해줄게. 그러면 나 이런 하나님 나 못 믿겠다 그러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의 원리예요. 제가 자주 하는 말 아시잖아요. 내가 스물한 살 때 자살하지 않고 버텨내고 이긴 이 일이 하나님 누군가에게는 이 일이 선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뭐 그냥 뭐 주일날 설교하고 심방 가고 뭐 이런다고 목사 역할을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제 삶이 여러분에게 너무나 미비하고 작은 것이지만 선물을 제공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이게 헤세드의 정신이에요. 여러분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인생의 shift, 인생의 변환이 필요한데 그 첫 번째 재료가 토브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그 의미를 찾아 나가려고 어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골짜기조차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저 찾아낼 수 있더라고요. 그럼 두 번째 단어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헤세드, 헤세드. 그래서 여러분, 먼저 우리가 무조건적인 사랑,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헤세드의 사랑을 많이 누리시고 그걸 흘려보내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요즘은 나라를 위해서 헤세드의 사랑을 구해야 돼요. 제가 홈페이지에 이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들을 좀 올려드렸거든요. 여러분 그 내용을 잘 보시고, 원래는 프린트해서 다 드리려고 했어요. 여러분 홈페이지 보시고 스스로 프린트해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헤세드가 필요한 때예요. 하나님 지금 자꾸 사분오열, 하나님 이런저런 상처들이 자꾸 양산이 되는 이 시대인데 네가 옳은지 내가 옳은지는 하나님만 아세요. 네가 옳리 내가 옳리 판단은 좀 유보하고 기도하자고요. 같이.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보다 더 절망적인 일이 일어났을 때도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으로, 그래서 저는 애국가를 너무 사랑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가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먼저 이 헤세드를 많이 경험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감격이 있어요. 설교하는 나, 사실 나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너 설교하지 마 그래도 좀 변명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으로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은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선순환이에요. 내가 그 받은 헤세드의 사랑을 누군가에 흘려보내주면 하나님은 그걸 또 기뻐하셔서 더 큰 헤세드로 제게 되돌려주세요. 이 사랑의 선순환, 오늘 이 시대를 치유하는 주님 주시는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인생의 시프트를 가져다 주는 그런 두 단어가 되기를 원하면서요, 우리 이 찬양을 같이 한번 불러보기 원하는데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그 다음에 누가 우리를 지켜주십니까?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을 향했던 탯줄을 잘라내고 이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불러보시겠습니다.